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여호와께서 아니하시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길 원합니다. 아, 오늘의 시편은 제목이 두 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나눈 것처럼 오늘의 시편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 올라가며 드린 노래란 제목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제목은 뭐냐면 바로 솔로몬의 시편이란 제목입니다. 제가 몇 주에 걸쳐서 말씀드리지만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절기 때마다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면서 불렀던 성전 순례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중에 오늘 시편은 특별히 솔로몬이 지으신, 솔로몬이 지은 찬양시입니다. 아시겠지만 솔로몬은 다 아시는 것처럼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지혜 있는 솔로몬의 시편을 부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한다고요? 예루살렘 향해 올라간다는 거죠. 근데 그 시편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어, 이 시편에서 찬양하는 것을 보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인간의 수고와 노력이 어떻다고요? 다 헛되다. 정말 헛되다는 거예요. 사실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집을 세우는 자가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분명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멋진 집을 지었죠. 열심히 노력하고 땀을 흘리고 자신의 온 인생을 투자하여 헌신하고 집을 짓는 겁니다. 파수꾼도 마찬가지죠. 파수꾼 역시 최선을 다해서 성을 지키고 노력합니다. 밤새 깨서 성을 지켰습니다. 노력했어요. 성에 누가 쳐들어오지 않는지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지켜보았습니다. 자신의 의무와 책임에 대하여 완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노력과 자기의 책임, 그 모든 수고가 어떻다? 헛되다 라고 지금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고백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바로 전도서에서 고백하고 있는 고백과 동일합니다. 우리 전도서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아멘.
어, 전도서의 오늘 시편과 같이 인간의 노력을 해서 집을 짓고 그리고 성을 지키려고 하지만 그런 해 아래 하는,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가 어땠다고요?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도서와 시편, 이 읽었던 시편 백이십칠 편과 맥락을 같이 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전도서와 이 시편의 고백에서 솔로몬의 노래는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뭔가? 전도서에서는 말하고 있지 않는 핵심, 바로 그 핵심이 오늘 시편에 등장하는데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이란 차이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시면 인간의 수고가 헛되다. 즉 인간의 수고에, 그리고 그 인간의 헛된 것이 그 결과가 헛되냐 헛되지 않느냐에 결정되는 것이 인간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우리 인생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제 벌써 십이월입니다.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한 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한 해가 다 금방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은데 아이들은 학교를 가지 못하고요. 정말 제대로 활동도 하지 못하고 어디 가지도 못하고 어쨌든 힘든, 여러 가지로 힘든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헛된 한 해를 보냈다 생각되십니까? 만약 반대로, 만약 우리가 열심히 할 수 있었고요, 최선을 다했고 열심히 좋은 결과가 만약 났다면, 좋은 집을 지켜, 지우고 좋은 성을 지켰다, 그렇다면 헛된 한 해가 안 됐을까요? 오늘 시편의 고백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못한다 할지라도, 아니 우리가 아무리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결과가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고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우리의 삶의 헛됨과 헛되지 않음을 결정짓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천이십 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좀 점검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시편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그 생명의 말씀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우리의 인생이 좌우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 삶을 그렇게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발걸음이 우리 귀에 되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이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인간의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때에 헛되지 않는다는 말씀으로 한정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이 말씀만 하시고자 원하느냐? 그 말씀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후에 나오는 이 시편의 찬양들을 보면요, 그 찬양의 내용이 무엇과 연결되냐면 자녀들과 가정에 관한 말씀과 연결되는 찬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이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해석하자면 사람이 세우고자 하는 집, 이것은요, 단순한 집, 단순한 건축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가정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가정은 세우지 세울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일 절 말씀이 말하는 그 파수꾼이 지키고자 하는 성은요, 단순한 성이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가정, 우리가 지켜야 될 가정을 나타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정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말씀의 좀 구체적인 의미를 이어지는 시편의 말씀으로 함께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가정을 평안으로 지키신다는 거예요. 평안으로 지키십니다. 성을 지키는 그 파수꾼이 그 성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평안으로 지키신다는 거예요. 우리 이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아, 요즘 현대인의 현상 중에 제일 두드러진 현상이 바로 불면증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가면 갈수록 수면 장애들이 이제 계속 늘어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통계를 보니까 수면제가 계속 팔리는 양을 보면 계속해서 증가한다. 제가 그런 통계를 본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더 가면 갈수록 세상은 더 두려움에 가득하고 불안하고 여러 가지 혼돈 속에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회이다, 사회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불면증에 시달리며 때로는 수면제뿐 아니라 알코올이든 약물에 그런 마약에 의지하는 그런 사회를 우리는 지금 보게 된다는 거죠. 이게 왜 이럴까? 결국 그것은요, 내가 집을 지으려고 하고 내가 내 가정을 지키려고 하고 내가 내 가정을 세우려고 하는 어떤 그런 강박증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수면, 잠입니다. 잠. 그래서 제가 어디, <laughs> 언제나 어디서나 저는 잘 잡니다. 정말 감사하죠. 저는 머리만 대면 자요. 그래서 사실 저는요, 잠을 이룰 수 없다 하는 분을 잘 이해를 못해요. <laughs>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어, 왜 그렇지? 자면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사실 이제 제가 이제, 전 너무 잘 자니까 이제 저희 아내도 저한테 맨날 머리만 대면 잔다고 맨날 혼나고 그러는데, 아무튼 중요한 것은, 어, 우리가 잠을 자냐, 자지 않느냐, 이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 있느냐, 있지 않느냐로 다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잠을 하나님께 맡긴다, 내가 수면증 때문에 뭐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잔다, 이 마음이 아니라 늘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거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로 우리는 이 문제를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단순하게 잠이라고 하는 단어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시편은요, 잠이라고 표현되지만 이것은 단순한 잠이라고 단정짓지 않고 평안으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평안을 주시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이해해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은 평안으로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기 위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가정을 주님 손에 맡겨야 합니다. 자녀들 두신 분들 아시, 다 아시겠지만 자녀들을 마음을 놓을 때가 있을까요? 절대 없죠. 어린아이였을 때, 갓 태어났을 땐 갓 태어났을 때로 불안해요. 이제 무슨 병에 걸리지 않을까, 무슨 감기에 걸리지 않을까, 어, 정말 그런 불안하죠. 좀 뛰면 뛰는 게 불안해요. 어디 가서 부딪히지 않을까 불안하죠. 이제 좀 학교를 가거나 좀 사춘기가 되면 사춘기 되면 또 불안해요. 또 방황하지 않을까. 사춘기 지났다고 부모의 마음을 놓습니까? 아니요. 대학 보내도 불안하고 직장을 다니고 나도 불안하고요. 결혼해도 불안해요. 우리는 자녀를 둔다는 것 자체는 불안한 겁니다. 왜냐, 제가 모르긴 해도 저희 부모님 그리고 우리 장인 장모님께서 지금도 저희 가정을 두고 기도하시는 걸 보면 그분들도 지금 저희들을 보면서 불안하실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녀를 보고 불안하는 것처럼. 죽을 때까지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 대하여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것, 이것이 부모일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를 지킨다, 불가능하죠. 농담처럼 해서 골프가 자녀들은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다, 이런 말들도 있던데, 아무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는요, 우리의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평안으로 지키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맡겨드리는 그 마음의 자세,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 가족을 축복으로 세우신다는 거예요. 마치 집을 짓는 자가 그 집을 세우는 것처럼 하나님은요, 우리 가정을 축복으로 세우신다는 겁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성읍이나 어떤 성문 앞 광장에서 모든 것이 다 아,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성문에서라고 하는 그 성문이 바로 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는 장소예요. 거기 장도 서고 재판도 열리고 군대 열병식, 출병식, 무슨 환영식 모든 것을 다 이제 성문에서 하게 됩니다. 즉, 이 성문이라고 하는 것은요, 유다 사회의 한 복판, 그 사회의 한 중간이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가정, 그 하나님이 지키시는 그 가정들은 그 성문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된다는 말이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선 사회에서 어떤 봉변을 당하거나 낭패를 보지 않게 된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에서 이제 수치를 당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는 그런 일을 당하지 않는다. 실패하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좌절하거나 실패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로마서 말씀 보면 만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는 말씀하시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실 때에 세상의 시스템과 세상의 방법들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세상 가운데 지도자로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자로 우리를 세워나가시게 될 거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의미는 뭐냐? 이 사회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된다는 뜻인데 이것은 뭐냐? 그리스도인들의 수치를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교회가 세상에게 지금 수치를 당하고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돈이 없어서 그럴까요? 교회가 돈이 없어서 수치를 당합니까? 아니 교회에서 뭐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교회가 수치를 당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답지 않아서 때문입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않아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답지 않고 그리스도인답지 않기 때문에 세상을, 세상에게 수치와 조롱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즉 이 말씀은 뭐냐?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 한가운데서 무엇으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빛과 소금으로 역할을 감당하는 삶이 된다는 거죠. 저는 이 두 가지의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는 축복이 우리 귀한 자녀들, 특별히 우리 교회의 귀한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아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세상을 지도하고 세상을 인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세상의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 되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을 바꿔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의 삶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본분을 잊어버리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에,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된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이 시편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전을 올라가며 드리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정말 많은 노력과 고생을 했을 겁니다. 먼 길을 오니까, 먼 길을 걸어오니까 죽을 고비를 넘겼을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눠요. 야, 너 어디서 왔냐? 어이, 멀리서 왔네요. 얼마나 빨리 왔어요? 아유, 그곳에 그렇게 오래, 오랜 시간 동안 걸렸네요. 서로 자기들이 걸어왔던 길을 서로 비교하며 견주하, 견주하며 자기들이 걸어왔던 길을 힘들었던 자기의 걸음에 대하여, 그 순례길에 대하여 나누고 있었을 겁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이 시편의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자신들이 힘든 순례의 길을 올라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헛되지, 헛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가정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고백합니다. 자신들의 가정을 지키신 하나님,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가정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하루하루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그 본향을 향하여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는 인생이며 가정입니다. 우리네 인생에 방금 불렀던 이 찬양의 고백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드려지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축복으로 세우신다고 하는 믿음, 그 믿음으로 걸어가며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날마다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